BTN불교TV가 영어권 등 해외 시청자를 위해 콘텐츠를 영어로 번역해 제공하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습니다. 또 BTN 콘텐츠를 쉽고 재미있게 재가공해 서비스하는 BTN조이 채널이 개설 일 년 만에 구독자 십만 명을 돌파해 실버 버튼을 획득했습니다. 최준호 기자입니다.
BTN불교TV가 해외 불자들과 시청자들을 위한 영문 콘텐츠를 제공합니다.
창간학원의 그 방향에 비를 내려서 백성들을 아주 일으켰죠.
K콘텐츠의 해외 확산 흐름에 맞춰 비티엔은 한국 불교를 세계에 알리기 위한 영어 유튜브 채널 K-Buddhism을 개설했습니다. 지난해 공식 채널에서 시작한 한글 영어 이중자막 서비스로 해외 시청자의 비중이 높아지자 영문 채널을 만들기로 한 겁니다.
유모한테 얘를 피신시켜라 했는데 어머니가 유모한테 건네줄 때 잘못 밟는 바람에 유모가
해외에서 접속하는 수가 한 오 퍼센트 포인트 이상 증가하는 그런 현실을 볼 수가 있었고요. 어, 거기에 좀 자신감을 얻어서 올해는 좀 이 영어 채널을 좀 만들어 봐야겠다 해서 회사에서 적극적으로 투자 지원을 하면서, 어, 가시화된 일입니다.
지난해부터 기초 번역팀과 감수팀을 꾸려 어려운 불교 용어와 고유 명사 등을 외국인들이 이해하기 쉽게 번역해 자막을 달았습니다. 한국 사찰의 아름다운 풍광과 그 사이의 숨은 이야기를 즐길 수 있는 설화 견문록과 천년의 여행 등의 프로그램을 번역했습니다.
고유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그런 조각적인 모습이라든가 그래서 멀리.
또한 비티엔에서 제작한 영어 법문과 리차드 기어 방한 당시 비티엔과 단독 대담을 담은 리차드 기어의 순례 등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합니다.
우리 스님들의 좋은 법문을, 어, 영어로 번역하는 것이 이 영어 채널의 궁극적인 목적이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스님들의 법문이 그 영어로 번역이 돼야 해외에 계신 분들이 한국의 스님들의 법을 전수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것 같아서 그런 쪽에 좀 중점을 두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편 BTN 유튜브 자매 채널인 BTN 조이가 개설 일 년 만에 구독자 십일만 명을 달성해 실버 버튼을 획득했습니다. 비티엔의 재미있는 콘텐츠를 알맹이만 모아 쉽고 재미있게 전달하는 BTN 조이는 독자적인 콘텐츠를 제작해 차별성도 두고 있습니다. 짧은 쇼츠 영상으로 콘텐츠 노출 빈도를 높이고 젊은 층에게 어필하는 부분이 인기 요인으로 분석됩니다.
어떤 영상을 올렸을 때 상대적으로 좀 어, 많은 분들이 어, 다가가기가 더 쉬운 어, 그런 컨텐츠 형식이고요. 그리고 어, 요즘에 워낙 젊은 층들도 짧고 재미있는 그런 영상들을 많이 보기 때문에 저희도 한번 어, 불교에 접근하려는 젊은이들을, 젊은 층들을 위해서 어, 그런 영상들을 좀 많이 어, 생산해내려고 어, 노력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육십만 명을 넘어 명실상부 대표 불교 채널이 된 BTN 공식 채널과 함께 자매 채널들의 인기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쪽으로 신뢰하게 되는 거죠.
BTN 뉴스 최준호입니다.